안녕하세요, perry입니다. 습관 마케팅 챌린지 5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나눠볼 주제는 강력하게 보장하라 입니다. 하나, 보장을 자랑하라. 하나, 강력하게 보장하라. 마지막 하나, 서명을 인쇄하고 광고에 포함시켜라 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30일, 60일 이렇게 단기 보장은 고객들이 다시 그 프로덕트, 상품을 환불할 수 있는 그런 개연성, 가능성을 좀 취하게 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6개월, 1년, 심지어 5년, 10년 그런 평생 그런 환불을 보장할 수 있는 걸 제시하면 실질적으로 제품을 반품할 확률이 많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즉, 업계에서 가장 길고 강력하게 보장한다 라는 의미는 내 제품에 대한 그 명확한 확신을 가지고 있기에 가능한 것이겠죠. 여러분의 상품이 무엇이든지 간에 내 상품에 대한 자부심과 개런티, 확신이 있다면 그 환불 보장 조건도 길게 가져가는 것이 자신의 컨텐츠, 상품을 판매하고 알리는데 아주 중요한 포인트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상입니다.